보자. 일단 원 한번 보고 그래 봅시다. 차 좀 숨겨놓을게요.
아, 미친!
아, 진짜!
너라고! 이게 뭐야?
나는 왜?
<laughs> 아니, 블루님은 도대체 왜? <laughs>
펭귄이 손에, 펭귄이 손에 있어.
움직이지 마!
아니 잠깐만, 난 펭귄님 안 썼어.
깼어.
난 쏠 거야.
아, 잠깐, 잠깐.
미친, 잠깐만.
아, 이럴 때가 아니야!
바퀴 터진다.
근데 이거 이번에 타비님 5kill 한번 목표해보죠. 봇도 있는데.
5kill이 되려나? 우리 이때까지 5kill 넘은 사람이 없지 않아요?
근데 잠깐, 블루님 5kill을 한 번도 못했단 말이야?
난 안 하고 있는 건데? 아, 내가 할 거면은 님들 안 태우고 다니면 됨. 내가 차 다 끌고 지금 다 해주고 있는데 그럼 따로 하던지 그러면은.
그래도 옛날에 김블루는 그거 하면서까지 캐리가 됐다는 건데.
<laughs> 야, 너 누구야?
<laughs>
어린 놈의 새끼가 너 16살이지. 부모님 모셔와.
부모님 모셔온 거 아님 지금?
<clears throat> 그러니까 모셔왔는데.
<laughs> 나 아니라고.
그죠?
<laughs>
<laughs> 아, 부는 여기 있으니까 모만 모셔오면 되겠네.
아, 맞네.
데려와, 데려와.
<laughs> 지금?
뭐 하고 있어 지금?
아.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또 롤차 하고 있겠지. 데려와.
일타 가자.
아, 뭐야. 내 방송에 타비 괴롭히면 죽는다 코레트하고 이상한 사람 와가지고 채팅쳐.
응. 무시, 무시.
강지님 무시하래요.
<laughs> 그거 나뿡땡.
그 강지님인데요?
강진님이라는데요?
<laughs> 아, 사장님 뿡댕이 아니기는 해.
역시
타비피셜 강지 낫붕댕.
아니야, 사장님 yes 뿡땡.
강지 무시해.
레전드.
사장님 사랑해요.
정타비 사장은 무시해야 된다.
그것도 웃기네.
속상하대.
무섭다, 무섭다.
아니 닉네임이,
<laughs> 강지님.
아니 닉네임이 타비 괴롭히지 마라 코레트인 줄 알고.
타비님의 조언에 따라 병먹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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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대답해줘.
<laughs> 나이스.
이것이
나이스.
네.
재밌었다.
진짜 재밌었다.
다들 수고하셨고 제 방송에 어그로꾼은 제가 알아서 무시하고 있을게요, 타비님.
수고하셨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발 대답해주세요.
어그로 끄신 분 속상해가지고 술 마시러 가신 것 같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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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캐리.
여기 살짝 초대해볼까요?
아, 상관없지, 상관없지.
<laughs> 나 어떡해.
나
사장님.
여보세요? 아,
<laughs>
아니, 타비야.
강지님.
네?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사장님인지 모르고 닉네임이 그건 줄 알고.
나 상처받았어. 나 상처받았어.
그럴만해.
무시해, 무시해.
아니,
무시해, 무시해.
아니, 내가,
신경 쓰지 마.
닉네임이 그건 줄 알고.
아니, 아니 내가 카페 보는데 클립이 올라오는 거야. 학부모 데려와 이러면서 코레트가 타비 괴롭히길래 코레트 안 되겠네. 가서 지랄 좀 해야겠다 생각해가지고 이제 와서 채팅 쳤는데 나 무시하래.
아니. <laughs>
나 상처받았어.
무시해 무시해. 그거 나뿡댕이야 나뿡댕.
아니야. 사장님 정품
맞지, 맞지.
아,
뿡댕이야. 아니야.
정품풍땡은 뭐야?
<laughs> 그럼 타비님
정품이야.
<laughs>
방송에 가품풍댕이도 있나요?
인증마크 <laughs> 막았어.
아, 타비님 근데 소신발언 나쁘지 않았어요.
네. 아니라고!
나 강진님이라고 중간에 말했는데 님 그거
그렇게 말하니까.
맞아.
듣고도 나뿡댕이라 그랬는데.
바로 나뿡댕이 해버리던데?
못 들었어.
아니 강진님 다음에 블루님이랑 해서 또 한번 해요 배그.
그래요?
둘이 할 건데요?
그럼.
누구랑? 나랑 단둘이?
아니 블루님이랑, 아니 레트님 김치국 뭐야?
블루님이랑 둘이 할 건데 왜? 아니 레트님 좀 빠져 계시지?
아니 레트님 이거
아 왜? 나도
헬트님이랑
너무,
껴줘. 나 낄 거야 나도.
이거 레트님 <laughs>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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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껴줄 거야. 아니 둘이 오랜만에 좀 약간 토크하면서 이제 둘이서 배그 한 판 할라 했지.
아, 맞지, 맞지.
좀 낄 때 껴.
낄낄빠빠.
다음 주에 한번 할까요?
뭐 왜 존댓말이야 뭐야?
다음 주에 한번 할까?
<laughs> 야, 이제 존댓말 하는 사이 된 거야 우리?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 다음 주에 한번 할까?
아, 다 시간 잡자.
시간 있어?
찾아볼게. 나 다음 주 근데 조금 바쁜데. 아무튼 노력해볼게.
꼭 연락해줘.
오케이, 오케이.
네, 수고요.
수고하세요.
아니 이 달달함에 지금 자꾸 누가 초치는데 저기 울면서 초상집처럼 초치는데 저거 뭐야?
아이고.
<laughs>
펭귄님 죄송합니다.
이길 수 없는 존재야.
저 가보겠습니다.
아이 블루님
네. 아, 예.
네,
네, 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네.
하, 이렇게 또 둘이 통화하러 가는 건가?
아,
<laughs> 그게 무슨 소리야!
김펭귄 나 지금 메일 만들러 간다. 메일 주소.
아니야, 날조하지 마.
김블루 유튜브 분탕 치러 간다.
<laughs> 아니야.
전 이미 댓글 쓰는 중.
김블루님 메일 어딨지?
근데 타비님은
여기 방에다가.
오늘
강진님 무시하라고 했으면서 왜 갑자기 점수 달라 그럼?
그니까 왜 갑자기?
아니 점수 달라 그런 게 아니야. 저는 사장님한테 그런 적이 없다니까요.
왜 수습하려 그럼?
사장님이 아닌 줄 알았다고요.
네, 타비님 우리끼리 있으니까 솔직히 말하자.
근데 그냥 뭐
강진님이 좀 서운하게 할 때 있어요?
없는데? 사장님 완전 잘해주시는데? 저 다음 주에 또 사장님이랑 데이트하러 가요.
저도 갈래요.
<laughs> 펭귄님은 안 되는데요?
왜요?
펭귄님은 안 되니까요.
안 될 게 뭐 있어?
펭귄님 금지예요. 성역에는 금지.
강진님이 나 와도 된댔는데?
레트님은 남자로 안 보나 봐.
그치, 레트님은 코순이잖아.
3기 지원해도 되나요 그러면? 아직 받나요 진짜?
<clears throat> 저한테 선배라고 부를 수 있나요? 연습하실 수 있나요?
타비님.
네?
타비님보다 희나님이 선배인 게 더 무서워요.
<laughs>
<laughs> 그게 제일 무서울 것 같아요 저는. 희나님이 심심할 때마다 불러서 타비님이랑 같이 막 데리고 저글링하는 거 아니야?
가능.
뭐 가능해야 아니라고 해야지 이럴 때는.
<laughs> 저요?
레트님, 우리 타비 그만 괴롭히라고.
<laughs> 사장님, 레트님이 저 괴롭혀요.
내가 뭘.
그니까 왜 괴롭혀?
저 너무 힘들어요.
강진님 오늘 왜 이렇게 좀 약간 저기압이세요?
기분 안 좋지 않아요. 타비가 귀여운데 어떻게 기분이 안 좋을 수가 있어.
그치? 내가 사장님의 에너지인데.
안 좋을 만한데?
아니 강진님 다음 주에 타비님 소집령 내렸다면서요. 오케이?
아니 레트님 부러워?
네. 강진님 나 안산 가도 된다고 그랬잖아. 빨리 해명해줘. 아 강진님이 와도 된다고 그랬잖아.
아니 강진님 나도 갈래.
아 넌 닥쳐 김펭귄. 껴들지 마.
왜?
안 된다고.
내가
아 넌 1등부터
금남의
여기서 제일
봤잖아.
구역이라고!
아니 내가 가까울걸?
아니, 강진님이 제가 난 와도 된다고 그랬다고. 그리고 타비님 무슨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나도 와도 된다
금남의 영역이니
여보세요,
그랬어.
안 된다고.
여보세요.
금남의
아니,
집에 간다는 것도 아니고 그 앞에서 강진이
구역이라고. 안 된다고!
아니야.
맛있는 거 사준댔다고
안
아니
타비님.
된다고!
잠깐만. 아니 진정해. 아니 갑자기 왜 다들 싸워?
아니 타비님 무슨 약간 저분
아니
아니 그니까.
살짝 그거 독점욕 있나봐.
아, 죄송하지만 제
왜?
그럼 강진님 늙어 죽을 때까지 데리고 살 거야 당신이?
독점인데요? 그럼요, 당연하죠?
나 아니 레트님은 당신은 나 그렇게 뭐 이렇게 먹을 때까지 먹여 살릴 거임?
아니 아니요 그건 좀.
그럼 나가 있어!
근데 왜?
<laughs> 네! 그러면서 뭘 자꾸 난 사장님 그냥 맨날 맨날 업고 다닐 거야.
와 진짜 말은 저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말은 잘한다 근데.
효녀다.
타비님이 진짜
말이라도 저렇게 하면 어디야? 말을 저렇게라도 하는 게.
그래, 님들은 말도 그렇게 못하면서.
타비님 아니 강진님 저런 진짜 간신배 옆에 두고 살면 안 됩니다.
응?
음.
<laughs>
진짜 스텔라이브 이게 최고 간신이네 저 자식.
근데 그래도 어?
뱀의 혀야 뱀의 혀 그냥.
에이, 아니 타비가 얼마나 착한데.
그래. 자기네들은
강진님 앞에서 착한 척만 하니까
착한 척 하는 거야
아니
그러겠지.
그냥.
자기네들은 사장님한테 뭐 보여준 적도 없으면서.
<laughs>
너는 뭐
아니 뭐
너 뭐 보여줬는데?
보여줬는데 말해봐.
사장님한테 사랑을 보여드렸어요.
<laughs>
아, 님들은 효녀 소리 들어봤어요? 야발 효녀라고 들어는 보셨나?
야 야발 현우는 뭐야? 그냥 현우도 아니고.
<laughs>
시발 효녀구나. 야발 효녀야.
<laughs> 그게 좋은 건가?
맞아, 나 극찬 받았어, 극찬.
근데 타비님 잘하는 게임, 그러니까 자신 있는 장르가 뭐예요? 제일 좋아하는 장르?
마크요. <laughs> 왜요?
아 오늘
레트님도 스텔라이브 되셔가지고 스텔스업 들어오고 싶으신 건가요?
레트님 갔다 오는 거야?
<laughs>
아니 갔다 와도 이미 끝났잖아요 강진님.
맞아, 끝났어.
내년 한 중순쯤 나오나요 그러면?
제가 왜 말해드려야 되죠?
그치, 왜 우리 사장님 곤란하게 만들어요? 오디션이 끝났다는 얘긴데? 그럼 그 기간에 신청하셨어야죠, 레트님.
타비님 진짜 어떻게 뽑혔냐? 아니 잠깐만 이렇게 얄미운데 진짜 뭐임? 강진님 앞에서 그냥 가면 쓴 거 아니야? 배 처 얄미운데 그냥? 저러고 댕기는데 안 패도 된다고요?
아니 당연한 말을 한 거, 아니 레트님 당연한 말을 한 건데 이제 레트님 거기에 화가 나는 거야.
<laughs> 아니 옆에서 근데 깐족깐족 거리잖아.
레트님도 깐족 많이 거리시잖아.
아, 든든하다.
누가 강지 여기다 불렀냐?
본인 아니었나요?
는 저였고요. <laughs>
레트님 우리 다음에 같이 게임하자. 롤?
오케이 오케이.
아님, 저는요?
보내드려야 되고.
펭귄님이요?
저랑은 네.
생각해 볼게요.
방금 전까지 말 한마디도 안 해놓고 게임하자니까.
저 갈게요.
나가 김펭귄 너는. 바이. 그럼 다음에 봅시다 다들.
바이.
바이바이.
네, 다들
오늘
네, 바이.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어요.
음.
바이바이.